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3월 19일 NBA 샬럿 호네츠 애틀랜타 호크스. 해시태그 홈팀 샬럿 호네츠 17승 50패. 샬럿은 직전 경기 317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88-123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44-58, 3점슛 6개 -13개, 턴오버 11-10의 결과. 1옵션이 되는 라멜로 볼 16득점, 5어시스트와 주전 빅 맨 마크 윌리엄스 18득점, 15리바운드가 분전했지만 유소프 너치키의 결장 속에 마일스 브리지스 포함 나머지 선수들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으며 허약한 벤치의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 6개 3점슛 성공시는데 그쳤으며 실패로 돌아간 27차례 시도는 상대에게 속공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10승 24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애틀란타 호크스 32승 36패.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317 원정에서 브루클린 네츠 상대로 114-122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8-40, 3점슛 11개 -17개, 턴오버 14-15의 결과. 트레이 영이 18득점, 12어시스트에 분전했지만 4쿼터 승부처의 자동문 수비가 나타나는 가운데 클러치 싸움에서 부족함을 보인 경기. 상대의 2대2 플레이를 막아내지 못했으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 또한 오네카 오콩우의 휴식 구간을 책임져야 하는 클린트 카펠라의 결장 공백도 표시가 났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5승 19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3차전 맞대결에서는 샬럿 호네츠가 원정에서 110-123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상대전 3연패 흐름. 해시태그 배팅 추천. 샬럿은 돌발 변수에 대한 대처 능력이 떨어졌고 승부처 뒷심이 부족했다. 애틀란타가 백코트 싸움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애틀란타 호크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애틀란타 호크스 핸디캡 승리. 3월 19일 NBA 보스턴 셀틱스 브루클린 네츠. 해시태그 홈팀 보스턴 셀틱스 49승 19패. 보스턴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316 원정에서 브루클린 네츠 상대로 115-113 승리를 기록했다. 오클라호마 상대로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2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38-45, 3점슛 13개 -20개, 턴오버 7-9의 결과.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과 핵심 빅 맨 알 호포드와 데릭 화이트가 휴식 차원에서 결장했지만 크리스탑 포르징기스 22득점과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 20득점 포함 주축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데릭 화이트, 즈루 할러데이, 페이튼 프리처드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3승 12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브루클린 네츠 23승 45패. 브루클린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317홈에서 애틀란타 호크스 상대로 122-114 승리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40-38, 3점슛 17개 -11개, 턴오버 15-14의 결과 키온 존슨 22득점, 캠 존슨 28득점이 힘을 냈고 타이리스 마틴 16득점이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 4쿼터 31-22에 턴오버가 많았던 상대의 약점을 놓치지 않는 가운데 세컨 유닛 대결에서 판정승을 기록했으며 돌파 옵션을 통해서 많은 찬스를 만들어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6연패 흐름 속에 12승 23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3차전 맞대결에서는 보스턴 셀틱스가 원정에서 115-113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전 7연승 흐름. 해시태그 배팅 추천. 대결 7연속 승리의 과정에서 보스턴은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좋았으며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보스턴의 승리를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 반면 브루클린은 이번 시즌 평균 24득점을 기록 중이던 캠 토마스 시즌 아웃과 추가적으로 이탈했고 원정 경기 일정의 불리함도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보스턴 셀틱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보스턴 셀틱스 핸디캡 승리. 3월 19일 NBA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밀워키 벅스. 해시태그 홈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39승 29패. 골든스테이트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318홈에서 덴버 너게츠 상대로 105-114 패배를 기록했다. 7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8-50, 3점슛 8개 -14개, 턴오버 20-20의 결과 지미 버틀러 23득점과 분전했지만 스테픈 커리 10득점에 승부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24.2%의 팀 3점슛 성공률에 그쳤던 경기. 니콜라 요키치, 자말 머레이가 결장한 덴버 상대로 선수들의 방심도 실점으로 연결되는 턴오버를 많이 기록하게 만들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의 출전 시간에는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으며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1승 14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밀워키 벅스 38승 29패. 밀워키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317홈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05-121 패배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4-50, 3점슛 13개 -10개, 턴오버 9-9의 결과 데미안 릴라드 19득점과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야니스 아데토쿤보 21득점, 10어시스트, 12리바운드가 분전했지만 카일 쿠즈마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운데 뒷심이 부족했던 경기. 핵심 전력이 되는 바비 포르티스가 금지 약물 복용으로 출장 정지 처분을 받고 결장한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3점슛 실패 이후 느린 백코트는 상대에게 속공을 허용하는 먹잇감이 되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5승 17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1차전 맞대결에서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원정에서 125-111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전 2연승 흐름. 해시태그 배팅 추천. 원투펀치가 결장한 덴버에게 패배를 당한 후유증에서 자유롭지 못한 골든스테이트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밀워키 벅스 핸디캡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밀워키 벅스 승리. 3월 19일 NBA LA 클리퍼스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해시태그 홈팀 LA 클리퍼스 38승 30패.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317홈에서 샬럿 호네츠 상대로 123-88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58-44, 3점슛 13개 -6개, 턴오버 10-11의 결과. 노먼 파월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승부처를 지배한 제임스 하든 31득점, 7어시스트와 카와이 레너드 23득점과 힘을 보탰던 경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벤치를 이끄는 가운데 이비카 주바치가 골밑에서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냈던 상황. 또한 승부처의 일선 압박 후 기동에 의한 속공이 위력을 발휘되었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6연승 흐름 속에 23승 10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56승 11패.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317홈에서 올랜도 매직 상대로 103-108 패배를 기록했다. 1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48-47, 3점슛 10개 -13개, 턴오버 13-15의 결과. 도노반 미첼 23득점이 분전했고 다리우스 갈란드 19득점과 함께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지만 에빈 모블리의 결장으로 자렛 앨런 20득점, 12리바운드의 휴식 구간의 골밑 싸움에서 문제점이 노출된 경기. 25%의 팀 3점슛 성공률에 그치는 가운데 팀을 위해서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상황. 또한 디안드레 헌터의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1연승 흐름 속에 26승 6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LA 클리퍼스가 홈에서 120-118 승리를 기록했다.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원정에서 새크라멘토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클리블랜드이지만 뛰어난 득점과 playmaking 능력을 자랑하는 클리블랜드 백코트 조합의 위력은 유감없이 나타날 것이다. 또한 1차전보다는 두 팀 모두 신중한 경기 운영이 예상되는 만큼 언더 경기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언더. 3월 19일 KBL 수원 KT 서울 SK. 해시태그 홈팀 수원 KT 소닉붐 27승 18패 4위. KT 소닉붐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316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90-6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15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73-83 패배를 기록했다.
서울 삼성 상대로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32-32, 3점슛 9개-7개, 턴오버 10-14의 결과 레이션 해먼즈 26득점, 12리바운드, 하윤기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허훈 19득점의 지원 사격이 나온 경기. 허훈이 상대 스위치 수비에 맞게 좋은 패스를 뿌려줬으며 문정현 16득점, 6리바운드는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냈던 상황. 또한 조엘 카굴랑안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탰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16승 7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서울SK 37승 9패 1위. 서울SK는 직전 경기 316 원정에서 원주DB 상대로 75-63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14 홈에서 원주DB 상대로 80-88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7경기 6승 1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7-42, 3점슛 12개-10개, 턴오버 8-17의 결과 자밀 원 25득점, 14리바운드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안영준 19득점이 승부처에 폭발한 경기. 김선형 17득점에 3점슛 3개도 터졌으며 오재현 10득점의 지원 사격 속에 백코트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상황. 또한 이날 경기 승리로 잔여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정규리그 1위를 확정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7연승 흐름 속에 19승 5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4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29 원정에서 85-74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전 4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36-35, 3점슛 11개-11개, 턴오버 8-9의 결과. 올 시즌 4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26홈에서 80-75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7-41, 3점슛 11개-11개, 턴오버 9-10의 결과. 올 시즌 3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15홈에서 67-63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8-39, 3점슛 7개-6개, 턴오버 6-10의 결과. 올 시즌 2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121 홈에서 100-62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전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44-31, 3점슛 12개-3개, 턴오버 10-14의 결과. 올 시즌 1차전 맞대결에서는 수원 KT가 1025 홈에서 77-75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51-35, 범실 13-4, 3점슛 9개-3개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수원 KT는 자렐 마틴이 데뷔전을 치른다. 레이션 해먼즈의 휴식 구간에 버팀목이 생겼다. 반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SK는 경기 감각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부상 없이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베스트 5의 출전 시간이 줄어들 것이며 지쳐있는 선수들에게는 휴식을 부여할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수원 KT 소닉붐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3월 19일 V-리그 남자부 우리카드 삼성화재.
홈팀 우리카드 17승 18패. 우리카드는 직전 경기 314 홈에서 KB손해보험 상대로 1-32,826, 2125, 2125, 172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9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3-3432, 2518, 2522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3승 2패 흐름 속에 블로킹 4-6, 서브 2-6, 범실 27-23의 결과 김지한 11득점, 김영근 11득점이 분전했지만 니콜리치 9득점, 알리 8득점, 송명근 8득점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고 1세트 이후부터는 화력 대결에서 밀린 경기. 승부처의 목적타 서브의 정확성이 떨어지면서 상대의 득점을 쉽게 내줬고 연속 블로킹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가 넘겨줬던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8승 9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삼성화재 13승 22패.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315 원정에서 OK저축은행 상대로 3-1만 2522, 2025, 2520, 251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12 홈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0-33,436, 1825, 2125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승 1패 흐름 속에 블로킹 15-13, 서브 0-1, 범실 16-14의 결과 막심이 교체 자원으로만 활용되었지만 파즐리 33득점이 해결사로 나섰던 경기. 아웃사이드 히터 이시몬이 살림꾼 역할을 맡았고 이호건, 노재욱 세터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 또한 양수현 11점, 이윤수 등 어린 선수들을 적극 기용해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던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4연승 흐름 속에 8승 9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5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카드 가입 15 원정에서 3-1만 1925, 2523, 2520, 3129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6-12, 서브 4-3, 범실 19-30의 결. 올 시즌 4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카드가 118 홈에서 3-1만 2725, 2522, 2830, 2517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20-9, 서브 4-3, 범실 24-22의 결과. 올 시즌 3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카드가 127 원정에서 3-2만 1925, 2521, 2519, 2527, 1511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12-10, 서브 3-2, 범실 27-28의 결과. 올 시즌 2차전 맞대결에서는 삼성화재가 124 원정에서 3-1만 2325, 2518, 2516, 2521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9-7, 서브 4-1, 범실 22-25의 결과. 올 시즌 1차전 맞대결에서는 우리카드가 113 원정에서 3-2만 2125, 2520, 2520, 2325, 1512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16-13, 서브 8-3, 범실 30-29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두 팀 모두 정규 시즌 최종전 일정이다. 두 팀 모두 시즌 순위가 정해진 상황이다. 양수현, 이윤수 등 젊은 선수들에게 출전 기회를 더 많이 부여하는 삼성화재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유종의 미를 거두고자 하는 우리카드의 승리가 예상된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우리카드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3월 19일 V-리그 여자부 정관장 한국도로공사. 해시태그 홈팀 정관장 23승 12패. 정관장은 직전 경기 314 홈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3-2725, 2517, 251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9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0-31,625, 1625, 1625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7-5, 서브 2-2, 범실 18-14의 결과. 부키리치 박은진이 결장했지만 메가 35득점, 52%의 득점이 승부처에 터졌고 1세트에 8점 차 열세를 뒤집는 힘을 보여준 경기. 목적타 서브의 정확도가 올라가면서 상대 리시브 라인을 흔들 수 있었으며 염혜선 세터의 토스볼 끝도 살아 있었던 상황. 또한 고비를 넘는 힘이 강해진 모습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5연승 흐름 속에 12승 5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도로공사 16승 19패. 도로공사는 직전 경기 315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1-32,519, 2523, 1825, 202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12 홈에서 GS칼텍스 상대로 3-22,325, 2521, 1825, 2522, 1512 승리를 기록했다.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블로킹 4-14, 서브 2-6, 범실 19-19의 결과. 니콜로바의 10득점, 54%가 분전했지만 강소휘 13득점, 23%, 타차냐 10득점 34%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고 서브가 강하지 못했던 탓에 승부처에 상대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허락하며 분위기를 빼앗긴 경기. 김다은 세터는 공격 옵션의 다양성과 연결의 정교함에서도 아쉬움이 남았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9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4차전 맞대결에서는 정관장 215 원정에서 3-2만 2025, 2927, 1925, 2521, 1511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전 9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12-15, 서브 5-9, 범실 31-29의 결과. 4차전 맞대결에서는 정관장 218 홈에서 3-2522, 2522, 2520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7-7, 서브 2-2, 범실 18-21의 결과. 3차전 맞대결에서는 정관장 227 원정에서 3-1만 2522, 2527, 2519, 2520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11-3, 서브 5-3, 범실 21-21의 결과.
2차전 맞대결에서는 정관장이 124 홈에서 3-2522, 2513, 2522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9-13, 서브 5-1, 범실 13-14의 결과. 1차전 맞대결에서는 정관장이 113 원정에서 3-2522, 2927, 2521 승리를 기록했다. 블로킹 6-9, 서브 3-3, 범실 14-19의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두 팀 모두 정규 시즌 최종전 일정이다. 정관장은 25일부터 시작하는 현대건설과 피오를 위해서 무리하지 않는 선수 운영을 가져갈 것이다. 반면 도로공사는 상대전 9연패를 끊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도로공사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언더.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